예, 지난 영상에 이어서 음, OpenHash 기술의 적용이에요. 적용과 그리고 기술적 상세를 또 이어 연속해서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이전의 질문과 기하의 답변을 참고하여, 답변을 참고하여, 그러니까 이 지난 영상에 연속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용을 천천히 먼저 한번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다 보셨나요? 네, 그러면은 이런 내용이에요. 자, 인구 십만의 도시 천 개를 건설한다고 상정합니다. 조금 전에는 마을 두 개였잖아요. 마을 두 개를 이제 도시 천 개로 높인 거예요. 그리고 모든 주민의 재무제표를 할당하고, 그리고 두 개 이상의 딥시크를 도시마다 할당을 할 겁니다. 그리고 모든 도시가 디지털 통화를, 같은 디지털 통화를 공유한다고 지금 상정하는 겁니다. 그리고 원자시계도 하나 공유하는 거예요. 그리고 어느 한 도시와 다른 도시 간의 거래를 기록하는데 모든 도시가 입회하여 그 기록과 정산의 정당성을 보장한다. 그러니까 어느 한 도시가 어, 사기치는 것을 음, 단합해서 도시의 모든 주민이 담합하여 부정행위하는 것을 막는 방안입니다. 그리고 어, 어쨌거나 어느 한 주민의 재무제표를 연동되니까 어떤 어느 한 사람의 기록을 위조하려면은 어, 전체 십만 명, 십만 인구가 천 개니까 어떻게 되나요? 어, 일억이 되나요? 어, 일억? 그것밖에 안 되나? 음, 일억 명의 모든 재무제표를 다 어, 위변조해야 되는 겁니다. 그리고 모든 주민들이 모든 딥시크 instance를 감시할 수 있도록 일억 명이 다 어, 감시를 하는 체계가 되는 거죠. 자, 이런 주장에 대해서 허점을 지적하고 보완 방안을 제시하라고 첫 번째 질문입니다. 거기에 대한 얘기가 이거예요. 어, 상당히 재밌게, 아, 정말 깔끔해요. 이번에 제일 마음에 듭니다. 어, 답변이. 일단 영어로 기술된 것도 마음에 들고, 어, 일단 원자 기반 시계의 동기화 실질적 한계, 요런 한계가 있단 말이에요. Network Time Protocol. 그래서 요런 보완 방안으로서 하이브리드 방식, 원자 시계와 그리고 어, 피비에프티 합의, 아, 이거 뭐, 뭐였나요? Practical Byzantine Fault Tolerance 였죠. 어, 약칭도 이제 기억하기 힘들어. 어, 합의를 결합한 다층적 시간 검증. 원자 시계를 하나만 설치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 개 설치를 해서 서로 간에 다층적 시간 검증하고, 그 다음에 양자 signaling 얘기가 나와 있어요. 그리고 이미 양자 signaling 네트워크, 이게 미, 미, 중국이죠. 전 세계 처음으로 미시우스 위성 이 처음으로 테스트를 했었는데, 이 기술을 넣으면은 어, 일 nanosecond 단위의, 그러니까 백만 분의 일 초 단위의 동기화 오차를 제거할 수 있다, 이 말이에요. 예, 보안 방향 상당히 좋죠. 자, 두 번째는 다중도시 검증 프로세스의 확장성에서 어, 천 개 도시가 동시에, 어, 그러니까 모든 도시가 모든 거래를 검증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다. 그죠? 그러니까 어떻게 하느냐니까 hierarchical sharding. Sharding은 뭐냐니까 그냥 쪼개는 겁니다. 어, 쪼개서 어, 인구 십만 명의 도시를 인구 만 명의 이 어떤 구라고 해야 되나? 구로 열 개로 나눌 수가 있잖아요. 그죠? 그걸 sharding이라고 합니다. 마찬가지 천 개의 도시를 백 개 클러스터, 하나, 하나당 열 개 해서 그것도 월 일 회, 월 일 회 네트워크 동기화 수행을 한다 그러면은 그러면 거래 즉시는 다섯 개 도시의 검증만 받고 나머지는 사후 감사. 이렇게 하면은 어, 네트워크 부하를 줄일 수 있다는 겁니다. 그죠? 깔끔하죠? 음, 깔끔해요. 다음은 다음 재무제표 연동성. 그러니까 십만 명이 천 개 도시니까 일억 개의 재무제표가 실시간으로 연동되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어, 어느 한 명의 데이터가 바뀌었을 때 그 일억 개의 재무제표를 다 갱신한다는 것은 현실적으로 불가능하죠. 그죠? 그리고 또 영 점 일 퍼센트 집중 공격. 그죠? 어, 열 개 도시가 공매해서 한 개 도시의 장부만 표적 공격하는 거. 어, 이론적으로 가능하죠. 어, 이런 걸 어떻게 하느냐. 그래서 변경된 데이터만 암호화된 델타 형태로 전파하고 제로 지식 증명이 나와요. 그죠? 개별 데이터 수정 시 전체 네트워크 검증 없이도 변조를 탐지할 수 있다. 이 말인데 이 제로 지식 증명 상당히 재밌습니다. 어, zero knowledge proof라고 하는 건데 어, 이건 뭐냐니까 음, 상당히 수학적인 겁니다. 어, 수학적이고 그러니까 음, 얘기를 하자면은 음, 나 내가 무엇을 알고 있는지를 밝히지 않고서도 내가 알고 있다는 사실을 증명할 수 있는 수학적 방법입니다. 이게 제로 지식 증명이에요. 궁금하신 분들은 구글링해서 보시기 바랍니다. 상당히 재밌는 기술이에요. 양자 양자 기술하고 더불어서 어, 이 제로 지식 증명이 각광받고 있죠. 최근 몇 년 사이에. 그래서 이러한 방식을 쓰게 되면은 이 방식을 쓰게 되면은 굳이 어, 한 명의 재무제표가 위변조되었는지 확인 위해서, 확인하기 위해서 어, 일억 개의 재무제표를 확인하는 그런 절차를 거치지 않아도 된다 이 말이에요. 좋죠. 그죠? 음, 그러니까 전체 네트워크 검증 없이도 변조를 탐지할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그리고 심지, 시민 감시 시스템의 현실적인 비현실적, 현실적인 비현실성. 아, 말이 정말 재밌죠. 어, 그래서 감시 피로도. 그러니까 어, 이걸 에이아이로 그냥 대체를 하란 말이에요. 사람이 감시할 게 아니라 에이아이로 어, 에이아이가 감시하게끔 만들어라 말이죠. 에이아이를 그 트레이닝 시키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단일 디지털 화폐 또 마찬가지 천 개 도시 백 개 국가가 하나의 디지털 통화를 음, 공유하는 것은 국가 차원에서 경제적 변동이 해당 도시에 상당한 영향을 미칠 수가 있다. 그러니까 이중 이중 통화 체제. 그죠? 글로벌 통화도 있고 지역 통화. 지역 통화는 예를 들어서 한국은 한국 원화도 쓰고, 그리고 어, 한국에 만들어진 그 도시, 신도시는 또 신도시대로의 통화도 쓰고, 두 개의 통화를 이렇게 하이브리드 형식으로 쓰는 것이 바람직하다. 이게 맞아요. 이 정답입니다. 어, 그리고 법적 분쟁 해결 메커니즘이 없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국에 있는 도시와 중국에 있는 도시, 혹은 중국에 있는 도시와 파키스탄에 있는 도시 간에 거래가 있어서 서로 법적 분쟁이 있을 때, 그럴 때 어느 나라 법을 따르겠느냐는 거죠. 그러니까 차라리 어, 디에이오, Distributed Autonomous Organization 법원, 새로운 형식의 법원을 하나 만들으라는 겁니다. 만국 공통의 법안. 그죠? 여기서 이더리움, 이더리움의 Kleros 프로토콜을 customizing 하는 게 어떻게 했느냐는 건데, 예, 요거는 제가 이 프로토콜은 딱히 이, 이 알아본 바가 없어요. 한번 살펴볼 내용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계약에 유엔의 국가상사법 조항을 코드로 매핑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이 서로 국가 국적이 다른 신도시들 간에 통용될 수 있는 공통의 공동의 법 조항, 그걸 유엔 상사법의 기준에서 하나 만들어라는 거죠. 그죠? 그래서 법원도 새로 만들고 배심원단도 이런 식으로 구성을 해서 스마트 계약을 했을 거고, 이 사람들이 어, 스물한 개 도시의 시민들이 어, 법정에 참여, 참석은 하는데 온라인으로 참석하면 되죠. 굳이 오프라인으로 참석할 것이 아니라. 그러니까 어, 그 도시가 속해 있는 국가, 한국의 제주도에 이러한 신도시를 짓는다 하더라도 이 제주도의 신도시 내부에 발생하는 법적인 문제는 한국 법에 따라서 처리하고, 제주도의 신도시와 파키스탄의 신도시 간의 법적 분쟁은 이런 방식으로 처리를 하라 이 말이죠. 디에이오 법을. 그래서 이렇게 처리하면 되지 않느냐 이 말입니다. 상당히 좋아요. 자, 상당히 좋죠. 그리고 마지막 질문에 대한 이전 질문 이렇게 이제 보완을 했어요. 자, 두 번째 질문입니다. 이 질문에 대해서 두 번째 질문 자, 해서 이 도시에 대한 내용을 그 알원이 이, 이 알원이 추천하는 대로 이렇게 보완을 했단 말이에요. 자, 보완을 한 다음에 이, 어, 천 개의 도시들 중에서 먼저 제주도에다가 제주도에다가 시범적으로 도시를 하나 건설을 하려고 하니까 이 도시는 교육산업에 특화된 도시이고 나머지 구백구십구 개 도시의 롤모델이 될 도시이다 이 말이죠. 그리고 그렇다면 이 도시에 이런 도시를 건설하려고 한다면 어떤 형식으로 어떻게 건설하는 것이 바람직하겠느냐, 어, 여기에 대해서 알원의 의견이 뭐냐 라고 물어본 거예요. 좋죠. 자, 이렇게 물어봤습니다. 그래서 자, 네가 말하는 대로 다, 어, 그 허점들을 일단 보완을 했다. 일 차적으로. 이게, 이게 물론 다는 아니에요. 어, 일 차적으로 이렇게 보완을 한 겁니다. 앞으로 이렇게 보완을 한 백 번은 더 해야 되겠죠. 했을 때 어쨌거나 요런 도시를 이제 건설하려고 한다면은 어떤 식으로 구성을 하는 게 낫겠느냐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한국인은 오십 퍼센트, 그죠? 그리고 아시아 이렇게 아시아 중에서 중국 십오, 인도 십 퍼센트, 일본 오 퍼센트, 서구권에서 이렇게 하고 나머지는 중동, 아프리카 이렇게 인구 구성하는 게 낫겠다 이 말이죠. 그리고 교육 특화 구성이니까 학생 인구를 사만 명, 그리고 초중등 이렇게 하고, 그죠? 교육 종사자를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요거는 사실 아니에요. 이 부분 아닙니다. 왜냐니까 교육은 상당히, 어, 에이아이가 많이 대체를 해요. 그래서 이 인구만큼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지원 서비스 인력이 삼만 명 등등이에요. 이렇게 구성을 했고, 그리고 도시 설계는 이렇게 어, 일단 데이터 센터가 있어야 되고 두 개, 이거 맞죠? 그죠? 데이터 센터. 그리고 실증 연구단지니까 에이아이와 블록체인의 테스트 베드가 되고, 에너지 자립형, 이건 제가 말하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이렇게 넣었어요. 어, 태양광과 수직 농장. 그리고 이것도 제가 넣지도 않았는데 자기가 넣었습니다. 음, 자율주행과 하이퍼루프 일개 노선. 하이퍼루프가 뭔지는 아시죠? 그러니까 궤도 차량입니다. 궤도 차량. 궤도, 그러니까 일종의 기차 비슷한 거예요. 하이퍼루프. 이거 하이퍼루프는 일론 머스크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내용과도 비슷합니다. 근데 이걸 상용화 버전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통신, 근데 실제로 이렇게 하이퍼루프를 하는 거는 현실적으로 좀 바람직하지 않고, 이 하이퍼루프와 비슷한 형태, 이런 비슷한 형태의 어떤 궤도 차량이에요. 궤도가 없는 무궤도 차량이라고 해야 되나, 궤도 차량이라고 해야 되나, 아마 이런 식으로 도시 내에 환경수단, 교통수단을 어, 넣어라. 이것도 제가 한 말은 아닌데 자기가 넣은 겁니다. 그래서 필요 인력은 이렇게 요렇게 블록체인 기술자가 서른 명이나 필요하다라고, 양자통신 엔지니어도 이십 명이나 필요하다라고 하는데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죠. 어. 도시계획가가 필요하고 블록체인도 뭐 일부는 필요하기는 하겠습니다만 이렇게 많이 필요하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서 어쨌거나 총 이십 조 정도 될 것이다 라고 했어요. 인구 십만 명을 이 그러니까 교육도시 에이아이 시범도시를 짓는데 이십 조 정도는 될 것이다. 이것도 제가 처음에 얘기했던 그 금액이에요. 제가 이십 조 정도 될 거라고 얘기를 했었잖아요. 예전에 한 이, 삼 년 전에 그런 얘기 했었죠. 그죠? 그래서 설계 단계 이렇게 하고 건설 이렇게 하고 시범 운영은 이렇게 하면 된다는 겁니다. 그리고 인구 구조론 최적화는 연령대별로 이렇게 하고, 그리고 어, 중국 이유와 기술 협력, 양자 네트워크 선구적 구축 그래서 세계 top 텐 대학을 유치를 해야 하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느냐. 캠퍼스 부지 무상 제공. 어, 세계 top 텐이라 그러면은 어, 일 등하고 십 등은 일 등은 하버드 대학이고 십 등은 엠아이티예요. 나머지 이 등부터 구 등은 중국입니다. <laughs> 최근에 나온 데이터예요. 나머지 이 등부터 구 등은 다 중국. 어, 칭화대, 베이징대, 화공대학도 들어가 있고 중국 그, 상하이, 복단대, 푸단다시에, 그리고 교통대학, 어, 교통이 交通大学라 그러나요? 음, 등등 있었죠. 그래서 어, 어쨌거나 이 도시는 구백구십구 개 도시의 청사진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되어 있는데 어, 재밌어요. 참고할 만한 음, 참고할 만한 내용이 많습니다. 어, 물론 이대로 이걸 이대로 한다는 건 미친 짓이고 어, 이걸 앞으로 이와 과정 같은 과정을 한 백 번 정도 더 거쳐서 상세한 내용이 나와야 되긴 하긴 하겠습니다만은 어, 첫 번째 요 내용, 요 내용은 정말 좋습니다. 어, 정말 좋아요. 요거는 정말 박사급 연구 인력을 두세 명 붙이더라도 이 정도 데이터가 나오려면 적어도 일주일 이상 걸릴 내용인데 이걸 일 분도 안 걸려서 딱 만들어내는 건 정말 놀랍죠.